이천이십사 년 서울야외도서관. 이곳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였나요?
아, 전에 여기서 보고 싶은 책 소파에 앉아서 보고 아이는 뛰어놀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야외에서 어, 책 읽어보니까 스스로에게도 집중하면서 되게 약간 힐링된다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회사가 근처여가지고 책도 읽고 하다 보니까 여기를 꼭 오게 되는 루틴이 됐어요.
서울야외도서관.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진 이 공간에서 우리는 잠시 일상을 멈추고 책과 함께 진정한 여유를 즐겼습니다. 지금부터 서울 야외도서관이 올 한 해 어떻게 우리들의 삶에 스며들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
여기서 식사를 하고 지나가다가 여기서 공연을 하는 것 같아서 어 저거 뭐지 좀 볼까 하다가 여기 들어왔어요. 그런데 책이 있더라고요. 정말 이 활자로 된 책을 언제 봤나 싶어요.
아이가 놀 수 있는 환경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엄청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누워서도 책도 보고 좀 여유도 즐길 수 있고 날씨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Uh, I think these outdoor events are great. Uh, it's in a very good location, uh, and it's really good. It brings people together, and it's a good activity to do on a Sunday. It's really nice. Uh, I would have to say uh, very relaxing. Re- relaxing. Yeah.
네, 제가 고른 키워드는 도심 속 휴양지인데요. 잠시나마 이렇게 누워서 책을 볼 수 있으니까 되게 마음으로도 힐링이 되고 조금은 쉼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청계천에 앉아 책을 읽으니 몰입도 잘 되고 책이 더 잘 읽히는 기분이에요.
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것 같아 간만에 힐링했습니다.
I think it's uh, healing and uh, good to read a book uh, and listening just sound of water.
특별함이 일상이 되는 이곳, 서울야외도서관. 내년에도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해드릴게요.